아, 예, 지금 제가 <laughs> 아니, 맞습니다.
Physique는 바디빌딩이 아닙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CT 전정환 그리고 오은택 선수와 함께 한번 오늘 보디빌딩 최고의 등 누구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 근육 너무 중요한 근육 아니겠습니까?
너무 중요하죠. 네.
네, 저번 시간에 김광호 코치와 함께 보디빌딩은 라인업에서 다 갈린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사실 라인업에서 비등비등하다면 요즘은 또 백이잖아요.
백이죠. 안 볼 수 없죠.
네, 옛날이야 좀 둔근 햄스트링 갈라지는 게 뭐 선택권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제 컨디셔닝이 좋은 선수이고 그렇지 않은 선수 정도로 가는 기준이었지, 지금처럼 일단 둔근 햄스트링 안 갈라지면은 애초에 뭐 취급도 안 해주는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그쵸.
자, 그래서 그만큼 요즘에 백의 컨디셔닝이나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해진 요즘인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보디빌딩 최고의 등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저는 사실 한 명이 생각이 나거든요.
아, 최고의 등. 누구죠?
도리안 예이츠.
아, 도리안 예이츠. 아,
여러분 혹시 좋은 체육관 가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DY로우라고 해머 스트렝스에서 도리안 예이츠와 함께 협업해서 만든 등 머신까지 있을 정도로 도리안 예이츠는 저희 보디빌딩 판에서 굉장히 인정받는 등입니다.
한 획을 그으신 분이죠.
예, 사실 도리안 예이츠가 요즘에 후배들 다이어트 컨디셔닝 구리다 뭐 이렇게 까는 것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뭐 흔한 꼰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도리안 예이츠 그 사이즈랑 컨디셔닝 보면은 네, 솔직히 할
아, 할 말은 하셔야 될 분이라.
말은 하셔야 될 분이라서 식감이랑 컨디셔닝은 진짜 어마어마하잖아요. 사실 제가 오늘 오은택 선수를 모신 이유가, 자, 그러면 오은택 선수가 생각하는 보디빌딩 최고의 등은 누구인가?
저는 뭐 바로 있죠. 예, 사딕이요.
누구죠? 보디빌딩인데?
예, 사딕. 뭐, 아니,
아니, 최승은 physique 선수잖아.
뭐, 지금 뭐, 아니, physique는 바디빌딩이 아닙니까?
아, 예, 지금 제가 <laughs> 아니, 맞습니다.
예. 제가 화난 건 아니고, 개인적으로 저도 피지컬을 꿈꾸는 사람으로서, 조금 그랬습니다.
네. 아, 네.
예.
아, 네. 뭐 이거 뭐 잠원 편집에서 나가면 제가 그 physique, 아, 네네네.
예. 사실 구독자분들께서도 이제 전정환 이제 트레이너분 이제 뭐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physique 무대를 꿈꾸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예.
아, 지금 이렇게 몰아가면 제가 도대체 <laughs> 아, 근데 사딕 하조비치 어마어마한 선수죠.
예. 예. 아, 그쵸.
어마어마한 선수고, physique 할 때 근데 만년 2등.
바꾸겠습니다.
인플루언서로도 엄청난 가치가 있는 선수잖아요.
아, 그쵸. 일단 핸섬하니까요. 네.
예, 그 잘생긴 외모, 그리고 그 멋있는 목소리, 그리고 예쁜 와이프, 저로 하여금 이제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꿈꾸게 하는, 예, <laughs> 그런 선수인데, 사딕 하조비치 선수의 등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그 얇은 허리와 넓은 그 프레임에서 나오는 그 V taper 아니겠습니까?
아, 네네. 그쵸. 그 V-taper죠.
예.
피지컬은.
그리고 그 사딕 하조비치 선수는 그거 있어요. 그 physique 선수만의 그 트렌디한 바이브?
아, 트렌디한 바이브.
예, 그게 좀 있습니다.
약간 전 쿨한 그 냄새가 나는 그런 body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
예, 좀 쿨한 냄새가 있어서 살짝 그 미소가 되게 아름다운 선수잖아요.
아, 그쵸.
그죠? 예.
진짜 피지컬에 정말 걸맞는 선수 아닌가.
네, 진짜 physique라는 종목에 걸맞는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근데 확실히 사딕 하조비치 선수가 하체도 꽤 괜찮은 선수예요.
네. 그럼요.
네, 클래식 클피도 나왔었잖아요, 그죠?
또, 네, 나가서.
클래식 physique도 나왔었고 이제 그런 점에서 하체가 또 딸리는 선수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등 얘기로 돌아와서 사딕 하조비치 선수의 등 같은 경우는 맞아요.
네.
사실 두께감이나 이런 것보다도 그 physique 등은 사실 그 V-taper라는 게 아까 우리가 말했지만 엄청 중요한데 굉장히 physique스러운, 그러니까 사실 현 시대에 맞는 심미성에서 굉장히 우수한 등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쵸. 피지컬스러운. 네. 그쵸. 심미성에서 굉장히 아름답죠.
네, 아름다운 등인데 네, 정말 크고 아름답다는 말이 어울리는 선수입니다.
크고 아름답다.
실제로 보면 굉장히 두껍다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두껍다고 얘기를 하고, 그럼 사딕 하조비치 선수의 등에서 이제 오은택 선수가 특히 선호하는 부위가 있는지.
이제 얇은 허리에서 빠져나오는 그 광배 부분에 이제 외측 이 V taper가 확실히, 예.
그쵸. 이제 광배 하부가 이제 발달을 하는.
네. 이제 전면 라인업을 이제 잡았을 때 그렇게 넓게 이렇게, 아, 그렇죠.
아, 그죠. 활짝 펼쳐지고 이제 전거근 살짝 보이면서 그 앞에서 보이는 전거근이 그 상체를 더 꽉 차게 해서 더 넓어 보이게 하잖아요.
그쵸. 그 physique에서 그거 있잖아요.
네.
살짝 허리 틀어줘가지고 이렇게 빼주는, 예술이죠.
예, 틀어줘갖고 이거 딱 이렇게 잡는, 예, 그 느낌. 아, 그거 예술이죠.
예. 예.
그게 또 정말 안타까운 얘기지만 그게 타고나게 넓은 광배, 그러니까 좀 광배 하부가 뿌리가 좀 넓은 선수들만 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네. 그쵸. 그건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이제 뭔가 광배 하부가 되게 잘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포징하면 이제 애처로워 보이는 거를 좀 피할 수가 없는데,
저 아니 뭐 좀 덜 만들어서 나왔나 하면서.
예, 좀 허리를 얇아버리고 아무리 이렇게 하면 앞에서 이렇게 좀 튀어 보고 해도 네, 뭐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그런 것들이 사딕 하조비치 선수의 장점이고 V-taper라는 게 이제 physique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자, 그러면은 이제 외국 선수, 저는 그럼 도리안 예이츠, 오은택 선수는 사딕 하조비치 선수를 꼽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국내 선수 얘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절대 네거티브나 비방을 하지 않습니다.
국내 선수요.
그냥 포지티브와 이제 어떤 점들을 본받으면 좋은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기 때문에, 자, 오은택 선수가 생각하는 국내 최고의 등, 국내 최고의 심미성이 높은 등은 누구인가?
절대 안 씁니다. 저는 제가 뭐 이런 말 해도 될진 모르겠지만 제 입에서 나오기 솔직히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고요.
네네. 네네.
예.
밑밥을 좀 많이 까시네요.
아, 네. <laughs> 제가 살짝 약간 그런 편이에요.
혓바닥도 좀 긴 것 같고.
예, 변명부터 하는 타입이라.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네.
저는 저희 부끄럽게도 일단 스승님 김승현 이제 선수님을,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어마어마하죠. 그 ICN 3연패 하신 분, 월드 프로 3연패 하신 분.
그쵸. 월드프로 3연패.
여러분, 월드 프로입니다. 이게 그 월드 오픈 프로잖아요. 오픈 프로.
네, 그쵸.
오픈 프로의 3연패를 한국 사람이 해외에 나가서 호주에 또 있었잖아요.
네. 네네.
그런 이제 굉장히 그 백호주의적이고 보수적인 국가에서, 네, 네.
네네. 있죠. 그런 게.
이거 호주 사람들 안 보니까.
네.
<laughs>
호주는 여기 혹시 그 English subtitle 들어가나요?
아, 절대 되지 않을 겁니다.
아, 절대 안 들어갑니까?
아, no English subtitle. 하여튼 그래서 이제 호주 같은 곳에서 이제 타국 선수가 월드 프로 3연패를 했다는 거는 이 선수의 기량은 누구나 다 인정을 한다 라는 것인데, 너무 팔이 안으로 굽는 거 아닌가요?
저
근데 준비해오는 것 같은데, 혹시 제가 보디빌딩 최고의 가슴에서도 김승현 선수 얘기했을 거죠?
팔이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저희 그만 찍을까요?
<laughs> 네.
아, 내가 등 정말 좋아해서. 예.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실 김승현 선수의 몸이 정말 훌륭한 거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 사실입니다.
아, 정말 멋있어요.
예.
저 어깨나 뭐 이제 가슴
운동에 대한 조예도 깊으시고. 김승현 선수 그럼 등 운동에 대해서 혹시 그런 필살기 같은 거 있나요? 남의 제자 데리고 와서 내 채널에서 필살기 뽑아먹기.
필살기 말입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필살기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 가지 운동 다 해주시고 이제 각자의 약점을 보완해가지고 좋은 바디빌딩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지름길 같은 거 없고 그냥 하던 거 열심히 해야 된다.
아, 지름길 없죠.
네, 지름길 없고 그냥 사실 근본이 중요한 트레이닝이 중요하죠. 이제 무거운 중량을 사용한 그리고 정확한 자세를 이용한 그리고 근육 하나도 놓치지 않는 그 다양한 운동을 통해서 이제 등 자체를 좀 조각을 해나가는 게 그런 게 보디빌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사실 운동 1년 하고 뭔가 좀 몸이 내가 좋아하는 피트니스 인플루언서 같이 좀 변하기를 바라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딕 하조비치, 도리안 예이츠, 김승현 선수 운동을 진짜 십수년, 특히 도리안 예이츠는 거의 뭐 보디빌딩 is my life였잖아요. 그 사람은 그냥 보디빌딩을 위해서, 보디빌딩에 의해서 살아온 사람이고, 사딕 하조비치도 정말 보디빌딩을 사랑하고 매일 운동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일단 신경 쓰고, 김승현 선수도 굉장히 제가 실제로 뵙지 못했지만 그 보디빌딩에 대해서 되게 진지한 태도로 꾸준히 오랜 기간 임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아, 그쵸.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가 오늘 말하는 좋은 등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유전자? 아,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뭐 타고난 힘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하죠. 유전자 정말 중요한 거지만 사실 노력 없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그쵸.
원석을 깎지 않으면 그냥 돌에 불과한 것처럼 노력 없이 보디빌딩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줬으면 하면서 오늘 등에 대해서 좀 간단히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오은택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V-taper에서 나오는 등의 그 컨디셔닝 느낌보다는 좀 심미성, 그 라인을 많이 강조하는 편이고, 아무래도 좀 근본이 피지컬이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뭐 저는 보디빌딩의 팬이니까 이제 보디빌딩은 또 사이즈와 컨디셔닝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사이즈와 컨디셔닝에서 저는 아직까지 선수 중에 도리안 예이츠보다 제 개인적인 판단 기준으로 좋은 선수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도리안 예이츠의 등이 역대 보디빌딩 최고의 등이 아닌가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로니 콜먼은 반칙이니까. 오늘 그렇게 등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고, 이제 등이 제일 많았어요. 댓글에서 해달라고 하는 요청 중에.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는 어떤 부위를 할지 여러분께서 댓글에 달아주시도록 하면은 저는 또 새로운 게스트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CT 전정환, 그리고
오은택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부탁드리고 저희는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